안녕하세요. 오늘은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게요. 이게 완성된 거거든요. 엄청나게 잘 흐르고요. 손에도 안 묻어요. 그렇죠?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출렁출렁 출렁.
이걸 만들어 볼게요. 먼저 준비물은 그릇 2개, 그리고 물, 그리고 젤몬,
우리 맞죠? 우리 계란 안.
그리고 착풀, 딱풀, 아니지, 물풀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중에 파는 진짜 액체괴물, 그리고 섞을 것도 필요합니다. 먼저 그릇 한 개에다가 물을 담고 젤몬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30초 정도 하면 이렇게 돼요.
아니 때려 주지 마. 내가 충전해놨는데 왜 빼?
안 충전해놨거든? 이거를 섞습니다. 이렇게 섞어주시고 이 진짜 액괴를
아, 냄새.
한 이 정도 될까? 한 이 정도 넣어서 섞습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섞고요. 완전히 섞어야 하진 않아요. 어쨌든 좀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새로운 거 없나 이거?
어?
이거 새로운 거.
여기 있는데.
이거 없어도 되지.
아니. 아, 그랬어? 대신 시끄럽게 하지 마. 그리고요, 또 다른 컵에 물풀이나 착풀을 아끼지 마시고 많이 넣어줍니다.
차고.
묻어. 그리고 이렇게 아끼지 말고 넣어주시고 잘 섞이도록 섞어서 물풀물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이거를 부어서 함께 섞습니다.
거품 봐. 거품이 진짜 투명해. 때릴까?
네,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한테 모은 거예요.
개꿀이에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빠이빠이! 삐지삐지삐지삐지삐지삐지.